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최근에 바뀌는 이제 그 여러 가지 어떤 부동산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금에 관해서 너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이제 우리가 투자하시는 분들이 머리가 좀 혼란스럽습니다. 원래 있었던 거가 아시겠죠? 어떤 게 있냐면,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은 여러 채를 사도 취득세가 중과가 되지 않는다. 자, 이거 예외죠. 그렇기 때문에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서울 뭐 규제 지역이든 비규제 지역이든 상관없이 1억 이하의 뭐 빌라, 이런 1억 이하의 빌라 또는 1억 이하의 이제 그 지방에 있는 작은 아파트들, 이제 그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또 매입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다주택이어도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이 취득세를 중과를 피하는 어떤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 요거 중요합니다. 취득세 중과는 주택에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죠? 주택에만 이루어집니다. 상가를 취득세 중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는 주택에만 해당된다. 그리고 여러 채가 있을 때 더 취득세가 중과된다. 하지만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은 취득세 중과를 하지 아니한다. 그러므로 여러 채를 사더라도 괜찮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또 하나 예외가 이제 또 하나 생겼는데, 21년 10월 31일자 기사인데 제가 그동안 키핑을 좀 해놨었습니다. 이거를 언제쯤 설명해 드릴까 하다가 오늘 시간이 됐는데요. 지방의 3억 이하의 집은 집이 있는 2주택자는 1세대 1주택처럼 중과를 배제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면 분명히 2주택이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주택이 두 개니까 중과세가 돼야 되는데, 근데 그 두 개 주택 중에 하나가 지방에 있어. 근데 그게 또 하나가 3억 이하야. 그러면은 양도세를 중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세대 1주택처럼 중과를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그 3억 이하의 집을 먼저 팔아도 2주택이 아니니까 중과가 아니고, 서울에 있는 1주택을 팔아도 중과는 아니다. 다만 1세대 1주택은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것은 딱 한 주택인 경우만 해당되기 때문에 3억 이하의 집이 시골에 있더라도 이거는 2주택인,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2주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은 없다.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렇게 세법이 이렇게 복잡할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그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는 세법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 실타래처럼 꽈놨기 때문에 이걸 도무지 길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이것만 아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너무 복잡합니다. 결론적인 거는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읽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0만 맞으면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가 있고요. 엄연한 집이지만 양도세 계산 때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있다. 지방세까지 감안한 양도소득세율이 2주택자는 최대 71%, 3주택자는 82까지 오르면서 여기 이제 뭐 0.5, 0.5 이런 거는 이제 보면 교육세 이런 게 붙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대충 70%, 80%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2주택자는 70, 3주택자는 80, 뭐 이렇게까지 오른다. 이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 배제 주택 활용이 매우 중요해지죠. 그러니까 요거는 알아놓으면은 돈 버는데 이제 도움이 확실히 됩니다. 여러분들이 경매로 취득하든 급매로 취득하든 그렇지 않고 이런 것들을 세법을 소홀히 하면 안 돼요. 옛날에는 세법을 신경 안 써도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워낙에 예외가 많고 하기 때문에 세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만 손해를 안 보고 또는 이득을 더 볼 수 있는데 경매로 뭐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하다 보면 이득을 예를 들면 1억 벌 수 있는 거를 한 2천 벌고 1,000 벌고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3억 이하의 주택은 양도세 중과에서 제외되는 주택 유형애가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3억 이하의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중과된다. 배제된다. 그 다음에 임대주택에 등록된 거 이거는 또 배제된다. 종업원에게 10년 이상 숙소로 제공한 주택도 중과가 안 된다. 가정 어린이집으로서 5년 이상 사용했다면 중과가 안 된다. 뭐 상속일로부터 5년 이내의 주택, 뭐 저당권 실행 채권 변제로 취득한 지 3년 이내의 주택. 자, 요런 경우가 지금 포인트네요. 요거는 경매 같은데, 그죠? 저당권을 실행하거나, 이게 경매죠. 채권 변제로 취득한 지 3년 이내의 주택은 중과세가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짚어봐야 되겠다. 이 부분은 우리가 임의로 판단하면 안 되고 당연히 국세청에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경매로 한 개, 두 개를 샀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양도세 중과에서 배제되냐? 3년 이하의 주택은 취득한 지 3년 이내 주택, 즉 취득한 지 3년 이내에 팔았을 때 뭐 3주택일 때 팔았다. 그러면 이게 중과가 되느냐 배제되느냐, 이거는 국세청에 알아봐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조금 경매쟁이들한테 해당되는 기사 같네요.
2주택자만 해당되는 게 뭐냐면 부모 봉양을 위해서 뭐 처분할 때 혼인으로 2주택이 돼가지고 5년 이내 취득할 때 소유권 소송으로 취득해 최종 판결이 3년 이내에 처분하는 주택. 이런 거는 2주택자인 경우 주택을 두 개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중과세가 안 되는 이 예외 규정이고, 이거는 주택을 두 개 이상 가진 다주택자여도 이런 집들은 중과를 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는 2주택인 경우에만 이런 집을 중과하지 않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울 생각은 하지 마시고, 오늘의 포인트는 지방의 공시가격 3억 이하 주택은 다주택자로 갖고 있어도 중과세의 이 집은 지방의 3억짜리는 그 다주택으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저당권 실행이 하나 있네요. 양도세 중과에서 제외되는 가장 흔한 경우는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3억 이하의 주택이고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를 제외한 지역. 자, 수도권은 서울 경기죠. 서울 경기. 그 다음에 광역시는 5대 광역시죠. 그 다음에 세종시를 제외한 지역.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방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지방이잖아요. 예를 들면 대전 같은 데는 대전광역시하고 세종시를 제외한 전부가 되겠죠. 뭐 청주니 어디뇨 저기가 되겠고, 이런 데죠. 그다음에 뭐 경상도 같으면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를 뺀 나머지 지역. 그러니까 의외로 좀 범위는 좀 괜찮습니다. 해당 가격의 주택을 매입하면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2주택은 70%, 3주택은 80% 이렇게 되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에 3억 이하의 주택을 매입을 갖고 있다가 그 집을 샀더니 내가 3주택이 된 거예요. 그러면 3주택 중과 대상이 되지 않는 거죠. 서울에 한 채가 있는데 강원도 속초에 3억 이하의 아파트를 가지면 2주택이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거를 팔더라도 기본세율로 부과가 되지, 예를 들면 속초 거를 먼저 팔아라, 서울 걸 먼저 팔아라 이런 대상이 아니고, 서울 한 채, 속초 한 채 있으면은 2주택이지만은 지방에 있는 주택은 양도세 중과가 배제되기 때문에 둘 다 1주택으로 평가한다는 거죠. 네. 최대 65%의 기본세율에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은 못 받는 1가구 2주택자와 다르다. 이렇게 지방 3억. 이 같은 기준은 주택수가 더 많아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더 많아도. 수도권에 한 채가 있으면서 지방에 두 채를 갖고 있으면 3주택 아닙니까? 그죠? 3주택이 있어도 1세대 1주택자를 기준으로 양도세가 부과된다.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주택은 3억 이하의 주택은 그냥 아예 주택 수로 이제 거의 보지 않는 느낌이네요. 수도권에 두 채를 보유하고 양도세 중과 제외 아파트가 한 채 있어도 1세대 3주택 아니라 1세대 2주택으로 된다. 그러네요. 수도권의 2주택은 확실한 2주택이고 지방에 한 채가 있어도 3주택으로 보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지방의 3억 이하의 그 어떤 주택에 대한 그 구매 이런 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세무사 얘기 한번 읽어볼게요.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양도세 중과 배제 주택을 취득하면 양도세 중과 배제 주택은 지방의 3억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지방이란 건 서울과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를 제외한 지역을 말합니다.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비과세 혜택은 사라진다는 점에 유의해야 되고 1세대 1주택 비과세 여부 판단은 중과 배제 주택 역시 포함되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클 때는 양도세 중과 배제에 해당하는 주택이라도 매입을 주의해야 된다. 비과세 혜택이 더 크다. 예를 들면은 비과세 혜택이 큰 한 주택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지방에 한 주택을 딱 가지고 있어요. 그럼 어차피 1주택 1주택이니까 중과는 안 될지 몰라도 지금 말한 것처럼 비과세 되는 1주택은 지방에 한 주택이 있으면 비과세가 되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비과세 혜택이 크다. 예를 들면 여기 차익이 너무 커. 그럴 때에는 오히려 지방의 한 주택을 취득을 하지 말고 요걸 먼저 처분한 다음에 하라 이 뜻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사실상 투자에 굉장히 유익한 기준점이 되는 기사고요. 지방에 3억 이하에 있는 집, 다시 결론 내드릴게요. 지방에 3억 이하에 있는 집은 사도 양도세가 중과되지 않는다. 예. 그리고 그거 주의하시고, 지방이라 함은 서울 수도권, 그 다음에 광역시, 세종시를 제외한 곳을 말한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